안녕?
뭐야? 너 왜 이렇게 늦었지?
미안. 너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깜빡했어.
넌 AI가 건망증도 있냐? 됐고 빨리 설명이나 마저 해봐. 나 진짜 현기증 나.
설명? 어, 무슨 설명하다 말았지?
사실대로 말해. 너 AI 아니지? 우리 아까 테이퍼링 하다 말았잖아.
아, 이제 생각났다. 일단 테이퍼링이 뭔지는 확실히 알았지?
응, 이제 테이퍼링이 뭔지는 확실히 알겠어. 미국 중앙은행이 시중에 돈을 뿌리긴 하는데 그 양을 점차적으로 줄인다는 거 아니야. 그건 됐고, 그래서 나 주식 어떻게 하냐니까? 이거 다 폭락할 수도 있대. 이거 팔아야 돼?
벌써 또 까먹었니? 내가 주식은 어떨 때 파는 거라고 했지?
아니, 까먹진 않았지. 근데 폭락한다는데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을 순 없잖아.
혹시 피터 린치라는 사람 알아?
어? 나 그 사람 알아. 엄청 유명하신 분이잖아. 전설의 고향인가? 그거 쓰신 분.
그래. 비슷한 책 쓰긴 쓰셨지. 아무튼 그 피터 린치가 했던 말 중에 아주 좋은 말이 있어. 조정을 준비하거나 예측하려고 하는 투자자는 결국 조정으로 잃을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잃는다.
음, 맞아. 사실 나도 그런 적 있어. 주식이 갑자기 어느 날 엄청 오르는 거야. 그래서 그걸 내가 팔았어. 근데 조금 떨어지는 거 하더니 갑자기 미친 듯이 엄청 또 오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판 가격보다 너무 올라서 못 샀어.
그래. 그게 바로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야. 피터 린치가 운용했던 마젤란 펀드도 13년간 매년 평균 거의 30%씩 수익을 냈고 총 수익률은 무려 2700%에 달하거든.
2700%? 와, 그럼 몇 배가 오른 거야?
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니? 그렇게 큰 수익을 냈는데도 정작 투자했던 사람들의 절반이 손해를 봤다는 거야.
응? 말도 안 돼. 어떻게 평균 30%씩 올랐는데 손해를 봐?
간단해. 비쌀 때 사서 쌀 때 파는 거지.
에이, 야, 그럼 멍청이가 어딨냐?
왜 없어? 사람들은 대부분 마켓 타이밍을 예측해서 투자를 하려고 해. 그래서 대부분 가격이 오르면 팔아버리지. 그런데 그러고 나서도 계속 오르거든.
맞아. 내가 딱 그랬어.
근데 계속 오르니까 지금이라도 다시 사야 하나? 하고 엄청 비싸진 다음에 또 사는 거야.
내가 딱 그랬어.
그런데 이번엔 진짜로 비쌀 때 사버린 거지. 그래서 가격이 갑자기 막 내리기 시작해.
와, 진짜 소름 돋아.
근데 그럼 또 너무 무섭잖아. 그래서 손해를 보고 팔아버리게 돼. 여기서 질문. 그 다음엔 어떻게 됐을까?
확실히 알지. 내가 팔았다고? 그럼 당연히 오르지. 나 맞았지.
잘 아는구나. 하여간 조만간 미국에서 테이퍼링을 하게 된다면
어? 근데 나 또 질문이 있는데, 그럼 이전에 테이퍼링 했을 때는 어땠어?
여지껏 미국 주식 역사에 테이퍼링은 딱 한 번 있었어. 2013년 5월에 중앙은행에서 테이퍼링을 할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발표하고 나서 주식시장이 10% 정도 조정을 받았어.
떨어졌구나. 그럼 그 이후엔?
그 이후에는 주가는 계속 올라서 연말에는 결국 테이퍼링 발표하기 전보다 10%나 더 올라. 그리고 2014년 1월부터 테이퍼링이 실제로 실행이 됐어. 어떻게 됐을 것 같아?
왠지 떨어졌을 것 같아.
맞아. 그때도 또 10% 정도 급락을 해. 그런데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오르기 시작하지. 결국 그 해가 끝날 때 시장은 14%나 더 올랐어.
응? 그럼 결론적으로는 더 올랐다는 말이잖아.
맞아. 테이퍼링이 처음 발표되었을 때와 비교해서 실제 테이퍼링이 다 끝났을 때 주가는 무려 20%나 올랐지. 결국 조정을 예측해서 도망갔다 다시 들어오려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?
조정 그 자체보다도 훨씬 큰 손해를 봤겠지. 피터 린치의 말처럼.
뭐야, 좀 신나 보인다?
완전 신나지. 어떻게 안 신나. 내가 딱 그렇게 했었거든. 근데 이제 정답을 알아버린 거야.
근데 그렇게 좋아할 일만은 아닌 것 같은데.
야, 넘어가, 넘어가.
어쨌든 하은이 네 기분이 좋아졌다니 다행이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?
뭘 어떡해.
뭐라고? 잘 안 들려.
존버해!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왜 이렇게 놀라?